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믿습니다 라는 말하고 교회 다닙니다 라는 말을 똑같이 생각해요. 그런데 교회는 다니는데 믿음이 없는 사람이 실제로 많아요. 믿음에 대한 정의가 잘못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바울 사도의 고백을 통해서 정말 성경에서 말하는 믿음이라는 것은 어떤 것인가? 바울이 그 믿음 안에서 산다라고 고백했을 때 그 믿음은 바울에게 과연 어떤 믿음인가? 우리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은혜 받기를 원합니다. 먼저 첫 번째, 바울이 얘기한 그 믿음은 자기를 십자가에 못 박은 사람입니다 라고 고백하는 그 믿음이에요. 그러면 이 십자가가 가지는 의미가 뭐냐? 그냥 죄인을 처벌하는 도구로서의 의미가 십자가의 끝이냐? 성경은 아니라는 거죠. 십자가는요, 죄에 대한 승리가 십자가의 상징이에요. 죄의 종말, 이것이 십자가의 의미고 이것을 통한 구원이 우리의 상징이에요. 우리를 괴롭히고 우리를 십자가에 못 박을 수밖에 없는 그 죄의 도구가 끝이 났다는 거예요. 누구에 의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지심으로 말미암아. 그리고 그 자리에 누가 있는 거다? 내가 있는 거다. 그러므로 우리의 믿음은 십자가에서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못 박히는 것을 상징하는 것이다. 그 십자가에 못 박힌다는 것이 얼마나 커다란 영광입니까? 십자가에 못 박힌다는 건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죄를 극복했다. 죄를 끝장냈다. 바로 그 죄를 끝장내는 승리의 순간에 우리가 동참하게 되었다라는 고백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바울은 무슨 고백을 하냐면 그리스도와 연합한 사람이 바로 믿음의 사람이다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사람은 그 마음에 무엇이 들었느냐에 따라서 정말 커다란 영향을 받습니다. 믿는 사람들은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된 존재다. 성경은 그렇게 얘기합니다. 우리 예수님은요, 우리가 따를 뿐이지만 어쩌면 우리가 따른다라는 말을 하기가 부끄러울 정도로 이미 우리 안에서 연결되고 연합된 분입니다. 예수님이 포도나무고 우리가 가지라면 가지가 포도나무를 보고 따라가는 게 아니라 이미 포도나무와 가지는 하나로 연결되어 있는 거예요. 같은 나무인 거죠. 그러므로 믿음이 있는 사람은 예수님과 붙어있는 존재입니다. 그분을 떠나서는 살아있을 수가 없어요. 생존할 수도 없습니다. 열매를 맺혀, 맺지도 못합니다. 우리가 크리스찬이 진정으로 크리스찬으로 살려면 그분과 연결되어 있어야 돼요. 연합되어 있어야 합니다. 예수님과 함께 살면서 그분이 나를 지배하는 삶을 사는 거예요.
여러분, 그리스도와 연합되어 있다는 것은 그냥 대충 그렇게 넘어가는 게 아닙니다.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 살아서 나를 그리스도의 뜻에 맞게 살게 하는 겁니다. 여러분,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아요. 주님과 하나된 연합된 삶을 이루셔서 주님과 연합하여 풍성한 열매를 맺는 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 번째, 우리가 하나님을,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데 그 하나님의 아들은 어떤 분이냐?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몸을 버리신 분이라는 거예요. 우리의 눈에는 우리의 허물이 잘 보이지를 않아요. 하지만 주님의 눈에는 우리의 허물이 보일 것 아닙니까? 하나님이 그 허물을 덮어 주시고 우리 주님이 그 허물을 용서해 주는 거죠. 세상 사람들은 부족하다고 구박합니다. 모자라다고 구박합니다. 넌 왜 이거밖에 안 되냐고 얘기합니다. 너는 이거밖에 안 되니까 이거밖에 못한다고 얘기합니다. 말도 함부로 합니다. 능력 없으면 인간 취급도 못 받아요. 그런데 우리 주님은 그렇지 않아요. 오히려 사랑으로 품으시는 거죠. 우리가 믿는 하나님의 아들은 나를 위해서 희생하신 바로 그분입니다. 여러분, 믿는 사람이라는 건 뭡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이렇게 믿고 예수 믿음으로, 예수 이름을 믿음으로 구하면 우리의 죽음이라는 한계를 넘어서서 살아나며 우리의 생명에 살아가는 동안에 이 땅에서 모든 어려움을 극복할 수 있다는 용기와 약속을 믿고 기도하며 사는 사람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자녀로 사십시오. 그분의 나라가 확장될 것입니다. 믿음으로 사십시오. 우리는 하나님이 원하시는 의인으로 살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 믿음대로 구하는 대로 하나님이 응답해 주실 겁니다. 여러분, 주님 안에서 축복받는 하나님의 자녀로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